안녕하세요, Motorplex 홍석준입니다. 제가 오늘 만나볼 차는 혼다 어코드인데요. 요즘 여러분들 어코드 뇌리에서 약간 사라지지 않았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혼다 어코드 되게 좋아하는 차거든요. 왜냐하면 약간 혼다 하면은 다른 일본 브랜드들보다 기술력도 약간 더 좋아 보이고, 제가 예전에 탔던 기억들을 떠올려 봐도 되게 좋았던 기억들이 많았어요. 차 자체가 되게 괜찮았었거든요. 이 차가 세계적으로도 되게 인기가 많아요. 역사가 증명하는데 1세대가 무려 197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처음 출시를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마주할 차는 무려 11세대 혼다 어코드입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어코드에 대한 소식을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이유가 이 바뀐 외모 때문일 것 같아요. 사진으로 봤을 때는 되게 와닿지 않는 디자인이거든요. 실물로 봐도 감흥이 없어요. 예전에는 크롬 가니쉬 같은 걸로 범퍼를 좀 둘러놔가지고 화려한 맛도 있었고, 유행을 따라가는 것처럼 헤드램프도 되게 얄쌍하게 예쁘게 뽑혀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거든요. 뭔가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뿜어져 나왔달까? 이번 신형으로 넘어와서는 너무 무난하다는 거죠. 앞에 그릴 같은 것도 어디선가 봤던 형상 같고, 눈매로 이어지는 부분들도 분명히 안정적인 디자인인 거는 맞는데 요즘 유행에서 벗어나 있는 것 같고 너무 평범해요. 이 안쪽에 기술들이 뭔가 신기술이 들어갔나 살펴보더라도 예전에 쓰던 reflection 타입 그대로 들어가 있으면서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특별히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 모습들은 옆모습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딱 이렇게 옆모습 살펴보면 어때요? 이전보다 확실히 길어진 거는 체감이 되세요? 이 차가 이전 세대 대비해서 굉장히 길어진 길이를 가지고 있거든요. 무려 4970mm나 돼요. 이 차가 소나타랑 동급 차인데 소나타가 처음 나왔을 때 4900mm를 넘기면서 와, 진짜 세그먼트를 파괴하는구나, 이건 진짜 메기 같은 차다. 실제로 외모도 약간 메기를 닮았지만 어코드는 진짜 그 장르를 파괴하고 있어요. 4970mm, 드디어 5m에 버금가는 D segment 중형 세단이 나온 거예요. 옆모습 실루엣 자체는 이전 버전 어코드랑 거의 비슷합니다. 루프라인이 급격하게 올라가서 뒤쪽까지 유려하게 나오는 이런 fastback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캐릭터 라인도 처음부터 끝까지 길게 하나로 이으면서 이 커다란 차체 길이를 더더욱 강조하고 있어요. 특별한 장식 요소랄 건 따로 없어요. 이전에 어코드를 봤을 때 느낌이랑 크게 다름이 없다는 거죠. 뭐 눈에 띄는 요소는 아래 몰딩에 주름 지어놔가지고 장식적인 요소를 아주 약간이나마 더했다는 그 정도? 그것 말고는 아주 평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모습이 개인적으로는 제일 아쉬운 부분으로 꼽히는데요. 예전의 어코드 같은 경우에는 장식적인 요소들도 빠방하게 들어가고 그게 되게 안정적인 자세를 연출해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지금 어코드로 와서는 너무 평범해졌죠. 누구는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A7 닮은 뒷모습이라고 말을 하는데 A7은 뭔가 입체감 있는 요소들로 꾸며놔서 밋밋해 보이지 않았는데 신형 어코드는 너무 밋밋해 보여요. 여기 리어 램프를 묶어놓은 부분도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하나를 쭉 퉁치면서 구형 같은 느낌이 오히려 든달까요? 그리고 예전에는 조금 더 컸던 혼다 로고도 되게 작게 들어가면서 존재감이 굉장히 작아진 느낌이에요. 내 차가 딱 부각되길 바라는 그런 분들이 많을 텐데 혼다 어코드를 타면서 그런 점들을 기대하기 힘들겠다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그냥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다른 차들은 적어도 이렇게 눌렀을 때 뭔가 탁 닫히는 그런 느낌들이 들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깡통 소리가 난다. 이렇게 깡통 소리가 나. 혼다답지 않네 이런 건. 개인적으로는 실내 구성만큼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예전 어코드를 탔을 때부터 항상 느껴지는 게 앉았을 때 착좌감이 되게 좋아요. 시트 자체가 되게 푸근하게 나를 감싸준다는 느낌이 있고, 이렇게 보통 운전대를 잡았을 때 대중적인 차들은 이 가슴 라인에서 스티어링이 약간 아래로 내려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코드는 언제나 이렇게 운전할 맛이 나는 시트 포지션을 딱 제공해 준다는 게 항상 마음에 드는 점이에요. 요즘에 혼다가 패밀리 룩을 따라가면서 얼마 전에 CR-V에서 보셨던 실내 디자인 기조를 고스란히 가져가고 있습니다. 앞에 메쉬 타입의 이런 송풍구 디자인 같은 것들도 고스란히 가져가는 부분이라서 모던한 느낌도 들고 만족스러워요. 이게 조작하는 방법도 되게 직관적이고 날개 움직이는 것도 나름 세련됐다는 느낌까지 들 정도예요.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이전 세대랑 거의 다 비슷한 구성인데 저는 이 디스플레이 바뀐 게 진짜 마음에 듭니다. 우리가 일본 차 탈 때 가장 기대를 못하는 부분이 바로 이 디스플레이였거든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커진 것도 커진 거지만 화질이 엄청 쨍해졌어요, 여러분. 폰트 같은 것들도 예쁘게 딱 정돈이 돼 있어가지고 와, 이것 봐, 터치감도 좋아. 와, 심지어 이렇게 끝으로 갔을 때 이런 이펙트 같은 것들도 넣어준다니까요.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도 무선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용해 먹을 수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을 띄워놨을 때도 되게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하더라고요. 시인성이 전반적으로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운 부분이에요. 소재감 같은 경우는 딱 이 급에서 기대할 수 있을 만큼 적당히 좋은 소재감을 보여주는데요. 위에 대시보드 당연히 부드러운 소재 썼고요. 플라스틱도 전반적으로 단단한 느낌을 주는 플라스틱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실망할 요소는 없습니다. 이게 항상 혼다가 잘하는 부분인데 이 버튼 누르는 감각 있잖아요. 이런 감각들을 혼다가 신경을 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전 세대에서는 약간 아우디 같은 똑딱거리는 느낌을 주는 버튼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런 구분감 없이 눌리는 게 약간 아쉽지만 이 버튼 감각이 충분히 고급스럽다는 거는 부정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2열 공간도 항상 어코드가 잘해왔던 부분이에요. 1열 좌석을 제 기준에 맞춰놨거든요. 제가 되게 넉넉하게 앉는 편인데 이렇게 의자를 세팅해 놔도 무릎 공간 주먹 하나 들어가는 정도고요. 저한테 주먹 하나 들어가면은 대부분의 분들은 다리를 꼬고 앉아도 될 정도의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머리 공간도 움직여도 머리카락이 닿지 않는 수준이에요. 소재감은 1열에서 봤던 소재감을 고스란히 2열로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가죽 시트 느낌도 좋고 앉아있는 착좌감도 되게 좋고요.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해서 마감을 잘 해놨네요. 그리고 여기 2열 공간을 위한 열선 시트도 마련이 돼 있고요. 통풍구는 당연히 여기 달려있고 C타입 2개까지 꼼꼼하게 마련을 해놨네요. 저희는 혼다 어코드를 타고 도로 위로 올라왔습니다. 처음 출발하는 그 순간부터 이 차의 전반적인 세팅들이 굉장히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가속 페달을 밟고 출발한 그 순간부터 매끄러움이랑 전반적인 주행 느낌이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러운 느낌을 만들어내주는 첫 번째 요소가 뭐냐면요, powertrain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번에 우리나라에 가지고 들어오는 어코드는 1.5 터보랑 하이브리드 딱 두 가지 버전만 가지고 오는데요. 일단 제가 타고 있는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스펙적으로는 이전 버전하고 달라진 게 아예 없습니다. 엔진이 140마력 정도를 발휘를 하고요. 모터가 180마력 정도를 발휘하는 구성이에요. 이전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합산 출력은 200마력대 초반을 발휘하는데 이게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냥 단순 계산으로 해도 모터랑 엔진이 합쳐가지고 300마력 정도를 발휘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이 일본식 하이브리드 방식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이 엔진 하나와 모터 두 개가 있고요. 그 사이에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변속기가 아예 빠져버리고요. 유성기어 하나가 딱 들어가면서 이 사이에 동력 배분을 나눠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엔진 출력보다 모터 출력이 훨씬 강하단 말이에요. 처음 출발하는 순간이나 속도를 높여나가는 과정에서도 동력을 전달하는 역할은 모터가 대부분 담당합니다. 모터가 작동할 때는 엔진이 보조적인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이 둘 모두가 동력을 전달하는 과정에서는 200마력대 초반밖에 나오지 않는 겁니다. 대신에 효율이 엄청나게 높아요. 일본식 하이브리드 방식을 적용한 차들이 대체로 이 표기 연비보다 실제 연비가 더 잘 나오는 편이거든요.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의 복합 연비, 딱 인증받은 수치는 16.7km를 달릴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도 평균 연비가 17.2km를 찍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고속주행을 많이 하는 환경이고 약간 꼬불꼬불한 길을 스트레스 받지 않고 가속 페달을 꾹꾹 밟아가면서 달리는 환경인데도 이 정도 연비를 뽑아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 들어가 있는 이 유성기어, 이거를 딱 지칭해가지고 eCVT라고 말을 하는데 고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단점이 있어요. 가속 페달 딱 밟았을 때 엔진이 개입을 하면은 엔진음이 되게 나쁘게 들린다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해볼까요?
오, 일단 이렇게 엔진이 개입하는 시점에서 이 체감적으로 느껴지는 진동 이런 측면에서는 이질감이 하나도 들지 않아요. 그리고 엔진음도 의외로 되게 많이 잠재워져 있는 게 느껴지거든요. 지금도? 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랑 똑같은 powertrain 구성을 가지고 있는 게 토요타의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거든요. 거기서는 애킨슨 사이클 엔진이 가지고 있는 거친 음색을 고스란히 실내로 들여보내줘가지고 너무 힘을 쥐어짜면서 달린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코드 하이브리드에서는 음색까지도 약간 다듬어 놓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꽤 부드러운 음색을 들려주고 엔진음 자체가 실내로 많이 유입되지 않아가지고 쥐어짠다는 느낌도 없을 뿐더러 정숙한 실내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꽤 고속 구간에서 가속 페달을 밟아 나가도 지금 거의 절반 정도 밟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와, 엔진이 깨어나지 않아요. 이렇게 가속 페달을 급격하게 더 밟았을 때만 엔진이 비로소 개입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효율을 추구하는 일반적인 상황, 폭넓은 영역까지도 전기 모터만으로 이 차를 감당해낼 수 있는 거예요. 출력이 아주 많이 필요하거나 cruising 구간에 접어들면서 연료를 더 아끼고 싶을 때, 그럴 때만 엔진이 깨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좀 특이한 걸 느꼈는데, 예전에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탈 때는 그냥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엔진이 깨어나든 말든 그냥 쭉 일정한 RPM에서 출력을 높여나갔단 말이에요. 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최대 단점이 이거였어요. 엔진 음색이 거칠게 들어오는 건 둘째 치고 달려나갈 때 뭔가 달리는 맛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잠깐 테스트 해볼게요. 이렇게 가속 페달을 쭉 밟고 있으면 일부러 변속하는 느낌을 좀 만들어 주네요. 이거는 분명히 혼다 쪽에서 이 감성적인 측면을 좀 채워주기 위해서 세팅적으로 넣어놓은 거거든요. 뭐 그런 점들을 제외하고서는 예전에 어코드 하이브리드에서 보여줬던 powertrain 감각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모터가 더 강력한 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연기관보다는 전기차 같은 특성을 조금 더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점들은 이런 일본산 하이브리드 차를 탈 때 좀 감안하셔야 될 부분이긴 합니다. 다음은 이 승차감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온 가족이 딱 같이 탔을 때 누구 하나 불만을 드러낼 것 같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운전대를 잡고 있는 저까지도 불만 사항이 전혀 없을 정도예요. 이렇게 일반적인 노면을 지나갈 때 이런 요철 구간 거의 다 걸러주면서 이 엉덩이로 전달하는 거는 딱 운전에 필요한 피드백 그거 하나만 남겨주고 불쾌한 진동을 완전히 걸러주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노면이 바뀌는 구간 같은 데를 지나가잖아요? 지금처럼 이 노면이 바뀌는 구간들을 엉덩이로 느낄 수가 있거든요. 보통 부드럽게 했을 때는 노면의 감각들을 좀 뭉뚱그려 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어코드 하체 세팅 같은 경우에는 운전에 필요한 피드백 같은 것들을 운전자한테 좀 전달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부터 혼다가 이런 세팅을 좀 잘 해왔었어요. 다른 일본 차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부드러운 세팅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일상 주행 영역에서는 한없이 편안한 주행 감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세팅했을 때는 조금이라도 달려나가려고 했을 때 여지없이 무너지는 차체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거든요. 혼다는 양쪽 모두에서 만족시키려는 하체 세팅을 항상 가져갔었어요. 이 11세대 어코드에서도 그런 감각이 잘 묻어납니다. 빠짐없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단점처럼 느껴지는 게 소음적인 측면이에요. 이게 다 잘했어요. 지금 A 필러를 타고 넘어오는 소음도 굉장히 잘 잡았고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전기 모터로 거의 구동을 하기 때문에 엔진 소음이 넘어오는 순간 자체가 적을 뿐더러 엔진 소음이 넘어온다고 해도 그 소음이 굉장히 정제가 많이 돼서 넘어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특이하게 지금 노면 소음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훨씬 더 심했는데 국도 구간에서 속도를 낮춰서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노면 소음이 되게 많이 들려요. 노면이 조금만 거친 구간에 들어가면은 울림이 생길 정도로 소음이 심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이게 다른 소음들이 너무 많이 지워져서 더 도드라지는 것 같거든요. 심지어 지금 앞에 유리창이랑 여기 1열 유리창까지 차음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다른 소리가 없다 보니까 이 휠 하우징 쪽에도 방음재를 훨씬 더 꽉꽉 채워가지고 노면 소음도 훨씬 더 줄여줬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러질 못해가지고 노면 소음이 더더욱이나 더 많이 거슬리게 들어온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근데 그 이외의 단점들은 크게 없네요. 자, 그래서 이 차의 가격을 얘기를 하면서 영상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요. 이 차의 시작 가격 1.5 터보 기본형 같은 경우에는 4,390만 원부터 시작하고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5,340만 원부터 시작하는 가격표를 붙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코드 같은 경우에는 이 가격에서 600만 원 정도 빠진 가격표를 붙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국산 동급 세단이랑 비교했을 때 돈을 조금만 더 보태면은 이 차를 살 수 있겠다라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1대1로 놓고 비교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정도의 가격표를 붙이고 있으면 1대1 비교는 더 이상 힘들어진 수준이 아닌가 싶거든요. 이 차를 시승하면서 내내 느껴지는 감각도 하나의 장점을 딱 도드라지게 만들었다기보다 그동안에 있었던 단점들을 지워내면서 완벽한 상품성을 만들어가는 데 초점을 맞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단점이 진짜 하나도 없는 차처럼 딱 비춰지고 와, 이 차 되게 좋다라는 느낌을 확 받을 수가 있었지만 타면 탈수록 감흥이 약간 떨어졌단 말이에요. 장점 하나를 조금 더 뾰족하게 내세워가지고 이 차의 특징이 뭐다라는 게 딱 도드라지게 보였으면은 이 정도의 비싸진 값어치를 충분히 납득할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에서 약간 아쉬움이 여전히 남습니다.
근데 요즘 자동차 가격이 너무 빠르게 많이 오르는 추세라서 이게 불과 몇 달만 지나도 또 의미 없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지금까지 Motorplex 홍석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